그냥 이렇게 침대에서 이불 정리도 하지 못한 채로 바로 일어나가지고 책상에 바로 앉습니다. 그리고 일해요.
Maybe next to an actual guy will look.
저의 일하는 모습이고요. 지금 회의가 진행 중이에요. 별거 없죠?
Yeah, so you don't see any sort. Uh, this one we've sent, uh, just as a web prompt so that they can.
제가 계약 연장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했잖아요. 보면 어쨌든 지금 시점으로부터 삼 개월은 연장이 됐습니다. September twenty-sixth. 지금 유월 초인데 구월까지 연장이 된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일을 하면 되는데 <laughs> 일을 또 어떻게 할지 잘 생각해 보려고요. 예, 그래도 너무 다행이에요. 명란김이 여기에도 있습니다. 여기서 산 거예요. 그리고 계란. 기름을 아직 식용유가 없어가지고 이 기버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밥이 다 돌아갔네요. 이건 조에서 받은 마늘종. 어머, 밥은 일부러 계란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돌렸어요.
계란을 잘 뒤집어줘야 하는데 열이 영 시원치 않습니다. 간을 좀 해볼까요? 후추를 적당히 뿌렸어야 했는데 너무 많이 뿌렸어요. 하지만 저는 후추를 사랑하니까 괜찮습니다. 아, 뜨거워. 대충 뒤집어주고 밥에 올리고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 오늘의 점심입니다. 이렇게 후식으로 먹을 초코파이와 커피까지 야무지게 타줬고요. 이제 밥을 먹기 위해서 음, 테이크 브레이크 버튼을 누르고 삼십 분 동안 열심히 먹어줄게요. 시작! 밥과 초코파이를 클리어하고 지금 점심시간이 일 분 사십 초가 남았네요. 점심시간이 삼십 분입니다. 다시 일해보러 갈게요. 어머. 오늘은 일주일에 한 번 있는 빨래하는 날입니다. 제 섬유유연제와 세제고요. 그냥 주문할 수 있는 거 아무거나 사긴 했는데 남, 너무 남자 냄새에 가까운 향이 나가지고 다음에는 좀 다른 걸로 사볼까 생각 중입니다. 세탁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제가 돌리고 있는데 건조기를 여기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만 열리거든요. 이제 룸메이트들과 함께 상의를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laundry room에 세탁을 합니다. 이렇게 접어놓은 모습이 보여요. 어떻게 이곳을 사용할지. 이십오 분이 남았네요. 잘 말르려나. 세탁기는 그냥 평범한 통돌이, 통돌이는 아닌데 드럼 세탁기인데 작아요. 어차피 옷 돌릴 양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일을 하다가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 생겼어요. 이게 제가 맡은 샷에 대한 클라이언트 피드백인데 Put this on your reel, 제 포트폴리오에 넣으라고 할 만큼 그냥 괜찮았나 봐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사실 그럴 만한 멋있는 샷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기분이 좋네요. 제가 작업한 게 칭찬을 받은 거니까요. 여기 와서 첫 클라이언트의 칭찬입니다. 당황스러우시죠? 아휴, 갑자기 밤이 되어버렸어요. 밥을 먹고 잠이 들어가지고 물론 일은 다 끝내고 밥을 먹었겠죠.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요즘 아이엘츠에 관심이 좀 생겨가지고 아이엘츠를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잠에 들었네요. 일을 끝내고 밥을 왕창 먹은 다음에 당이 치솟아서 그런지 바로 뻗어버렸어요. 이제 불을 켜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너무 귀찮지만 오늘이 스타트 데이트거든요. <laughs> 해야겠죠? 시작이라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음, 약간 테스트식으로 한번 아이엘츠 문제를 풀어봤는데 정말 답이 없더라고요. 저 정말 영어 no base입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못해요. 정말 실질적인 대화 여기 와서도 거의 커피만 시켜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쨌든 아이엘츠 어느 정도는 점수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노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자리에서 일어나서 공부를 좀 해볼게요.